에이비식스 엔딩은 원샷이겠죠? 솔로 안녕하세요, 에이비식스입니다.
오랜만입니다.
아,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.
그렇죠.
저희가 이 엔딩 원샷 이거 다섯 번째 나온다고 합니다.
아직도 엔딩 요정을 못 하신 분들이 계신다고.
아, 근데 어떻게 그런 일이.
그니까.
어떻게 이런 일이. 이번에는 꼭 저희가 좀 성공을 해서 둘 중에 한 명이 꼭 됐으면 좋겠네요.
아, 제발 제발.
그래서 또 이제 제작진분들의 배려로 저희 둘이 또 할 수 있도록 <laughs> 해주셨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는 깍두기인 셈이네요.
<laughs>
좋아요. 그러면 늘 했던 것처럼 일단 미션부터 정하고 가볼까요?
네.
좋습니다.
아이디어를 한번 내보세요.
총을 쏘면서 앞으로 굴르세요.
아, 이것도 본인이 안 하신다고 또.
아, 근데 뭐 됩니다.
오.
아, 그러면 여기서 보태볼게요. 핸드총을 꺼내서 빵! 카메라를 향해 하면 카메라가 순식간에 줌 아웃 하는 거예요.
아, 주마.
그러면 빵 하면 세 멤버들이 쓰러져 주는 거예요.
어. 이게 쓰러져.
아, 그건 좀 저희가 힘들잖아요.
어, 왜요?
카메라 감독님까지 모든 사람의 고생을 그분을 위해서.
어.
진짜 귀한 엔딩입니다, 이번에. 꼭 돼야 돼요.
어, 전 이거 좋아요.
그래요?
이걸로 할까요?
이걸로 할까요?
이걸로 할까요? 그러면
오케이, 그러면
뭐라고 해야 되지?
줌아웃 총 쏘기?
쇼챔피언에서 최초로 공개됩니다. 줌 아웃 엔딩.
예. 오.
자, 미션 정했으니까 이제 엔딩 요정을 뽑으러 go go go.
Let's go!
어, 그림이 되게 웃긴데요.
어떻게 해야 되죠?
안녕하세요.
갑자기 오늘 소개팅 나오셨나봐요.
안녕하세요. 뭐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
한껏 머리를 살리셨네요.
어, 네, 감사합니다.
네.
한껏 웨이브를 넣으셨어요.
네네. 좋아하는 노래가 뭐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음... 세이비어.
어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세이비어가 구원자라는 뜻인데요. 구원의 손길로 이 대 이 팔씨름을 진행합니다.
아, 밀어주는 거야?
네.
우와!
어떤 멤버의 손을 잡고 싶으신가요?
저, 저는 웅이 형이요.
저는 <laughs> 동현이 형이요. 아니요. 저도 저도 형을 뭐 해봅시다.
아, 너가요? 너가요? 그렇기 때문에 네, 뭐
해볼까요? 오케이, go!
어떻게 해야 되죠?
안대를 쓰고 너네 손을 맞추면 되는 거지?
나 근데 이런 거 되게 못해.
나도 못해.
자, 앞에 있습니다.
아니, 어딨어 손이 얘들아? 아, 좀 나, 좀 나와, 좀.
아, 이게 내 손이라고요.
아, 이거는 동현이다.
여기가 동현이 형인데?
이게 동현인데? <laughs> 무슨 소리야 너 지금.
여기가 저 선택할게요.
안대를 벗어주세요.
그래.
베이씨. 왜 안 놔줘요? 아.
나 한 번도 너 손을 못 잡아본 적
아니.
자, 기선제압 눈빛 서로 한번 주고받으시죠.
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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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욕을 하면 어떡해?
안 했어. 안 했죠, 감독님. 욕 안 했죠.
자, 준비. 시작! 시작!
야!
아, 얼굴 어떡해.
준다, 이제 준다.
아!
다리 부러질 것 같아.
야, 우기 형 엔딩 한번 하자!